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 두 시 애플의 새로운 스마트폰이 공개됐습니다. 화면이 넓어지고 배터리 수명은 더 길어졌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은 더 비싸져 소비자의 부담이 커졌습니다. 이보경 기자입니다.
애플이 오늘 공개한 아이폰 신제품은 아이폰 텐에스와 아이폰 텐에스 맥스, 보급형 제품인 아이폰 텐아르. 아이폰 텐에스는 오 점 팔 인치, 텐에스 맥스는 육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로 홈버튼을 없애 폰 크기 대비 화면을 극대화했습니다.
I am so excited to tell you all about iPhone ten S.
또 데이터 저장 공간이 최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커지고 배터리 수명도 기존 텐보다 텐에스는 삼십 분,
It is made of a surgical grade stainless steel.
Of course, we aim to put the customer at the center.
맥스는 한 시간 반 더 길어졌습니다.
I'm excited to show you what is by far the most advanced iPhone we have ever created.
하지만 문제는 가격입니다. 지난해 높은 가격으로 화제가 됐던 아이폰 텐보다도 이십 퍼센트가량 비싸졌습니다.
It is the biggest display ever on an iCall phone bigger than bust size, but we call it the iPhone ten S Max.
아이폰 텐에스와 텐에스 맥스는 구백구십구 달러와 천구십구 달러로 시작하며 가장 비싼 텐에스 맥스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모델의 경우 무려 천사백사십구 달러에 달합니다.
And the Max is an incredible experience.
국내 가격은 이백만 원을 넘길 것이라는 관측도 나옵니다. 엘시디 화면을 탑재한 보급형 모델인 아이폰 텐아르는 칠백사십구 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새로운 아이폰은 오는 이십일 일부터 미국과 일본 등 열여섯 개국에서 출시됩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번에도 일 차 출시국에서 제외됐습니다. 지난달 공개된 삼성전자의 갤럭시 노트 나인과 오늘 공개된 아이폰 텐에스, 시월 공개가 예정돼 있는 엘지전자 브이포티 싱큐와 화웨이 메이트 트웬티까지 가을 스마트폰 대전의 막이 올랐습니다. 서울경제티비 이보경입니다.